네, 238번에서는 이제 대화 내용에서 이제 옳은 걸 이제 고르시는 건데, 고르실 때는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게 이게, 평면상에서 얘기하는 건지, 즉 평면 도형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공간상에서, 즉 입체 도형을 가지고 얘기하는지를 일단 1차적으로 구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면하고 직선과의 관계인지, 아니면 직선과 직선 사이의 관계인 건지, 아니면 요 내에서란 얘기야. 평면에서 면하고 직선, 혹은 어떻게인가? 직선하고 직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면하고 면. 다른 건 면하고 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면상에서는 존재하지 않고, 이제 공간상에서 보면 이제 면하고 직선, 직선하고 직선, 면하고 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총 5가지야. 대체 우리가 배운 게 평면에서 보면 면하고 직선, 그 다음에 직선, 이렇게 두 가지랑, 그 다음에 공간상에서 여기 면하고 직선, 직선하고 직선, 면하고 면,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경우를 여러분이 좀 떠오르신다. 자, 첫 번째 그 준호 얘기를 지금 알려고 한다면 밑줄은 안 그어졌지만 지수 얘기를 좀 들어봐야겠죠. 자, 지수에 보면 평면에서 이렇게 되죠. 여기서 지금 평면이라고 지금 언급을 했으니까 이렇게 한 점에서 딱 만나는 경우, 그 다음에 평행한 경우, 그 다음에 처음부터 이렇게 일치해서 모든 교점인 상태, 여기가 지금 전부 다 교점이 되겠죠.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 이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니까 얘는 이제 맞는 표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니은에 보면 이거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 맞아. 공간에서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 한 점에서 만나는 거 평행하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못 돌렸으니까 윤서가 얘 대신 대답을 해주죠. 공간상에서 직선하고 직선, 공간상에서 직선하고 직선은 꼬인 위치라고 하는 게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맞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얘도 맞는 표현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준호가 이제 한마디를 더 얹었는데, 공간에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이제 꼬인 위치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데, 꼬인 위치가 되려면 만나지 않고 and 조건으로 평행도 하지 않아야 돼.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으니까 평행한 것도 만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꼬인 위치라고 딱 정확하게 하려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겠죠. 그 뒷부분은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틀린 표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을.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 다음에 평행한 경우, 그 다음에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는 경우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제 앞서서 요 앞에 앞선 문구에 보면은, 자, 문제에서 이제 뭐냐면 공간에서라고 딱 언급을 딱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면하고 직선이죠. 면하고 직선. 자, 여기하고 이제 관계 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대체로 보시면 정육면체를 여러분이 그려서 이제 판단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정육면체든 직육면체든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어쨌든 보통은 이제 정육면체 가지고 하죠. 공간도 적게 활용하고, 그 다음에 뭐 수직인 관계, 그다음에 만나는 관계, 평행인 관계, 이것저것 다 설명할 수 있으니까, 얘를 그려놓고 나서 판단하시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게 여기가 지금 평면이야. 얘하고 관계가 이렇게 모서리로서, 뭐 중간에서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이 모서리로서 이렇게 평면에 지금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했어요? 뭐 이런 건 이제 평행하죠. 얘하고 얘의 관계를 갖다 본다면 얘하고 요 면하고는 서로 평행하다. 평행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 뭐냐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뭐 굳이 수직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한 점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만나실 수 있다. 맞는 표현이 된다. 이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요 앞에 뭐라고 되냐면, 마지막으로 공간에서 두 평면의 평면끼리 위치해. 평면하고 면하고 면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이쪽으로 한번 와보면 한 직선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한 직선에 교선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럼 예를 들면 이 바닥면하고 여기 옆면하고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같은 모서리가 있죠. 중첩된 모서리. 이 중첩된 모서리가 이제 교선이라고 하죠. 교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일치할 수도 있다. 뭐 당연히 뭐 일치하는 건 뭐 두 평면이 원래부터 같았다는 거니까 요게 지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다른 경우는 어떻게인가? 있기가 좀 힘든데 뭐가 냐면 요게 지금 평행한 경우가 지금 빠졌어요. 여기서 요 하나 지금 추가한다고 하면 평행. 이렇게 일치하는 거랑 이렇게 교선이 존재하는 거랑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는데 아예 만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문제에서 지금 공간상이랑 했으니까 당연히 여기하고 여기는 어떻게인가? 평행한다. 이렇게인가. 초등학교 때 배울 때는 뭐냐면 이제 정육면체일 때는 밑면이 마주보는 면이 합동이면서 평행, 이런 얘기를 이제 공부했었죠. 자, 요거 지금 빼먹었기 때문에 요게 지금 틀렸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되신가? 3번 이렇게 되시겠죠. 네, 문제에서 보면 이제 연장선을 그을 때 평행하다 이렇게 있으니까 면을 일단 찾아야죠. 문제에서 뭐 요청했냐면 면 D, G, J, E가 되겠죠. D, G, J, E. 그 D가 어디 있어요? D 여기 있죠. 그 다음 G, J, E. 요 면이죠. 자, 요 면을 일단 딱 체크하시고 얘랑 지금 평행한 거 지금 다 고르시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평행하려고 하면 여기죠. 요 모서리에 속해 있는 거 지금 평행한 거 지금 다 고르시면 되는 건데 여기죠. 자, 요 친구하고 요 친구하고 그 다음 여기죠. 여기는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거 고르시면 안 되는 거고 여기 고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따로죠. 얘도 하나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이제 고르시고 이렇게 지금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한번 쭉 한번 써보면 자, AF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선 KN 이렇게 됐죠. 모서리 고르니까 선분이니까, 아니, 연장선 고르니까 직선 표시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B, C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다 K, H, 그 다음에 J 이렇게 I구나. 얘는 I. 그 다음에 여기가 L하고 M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평행한 게 요거죠. 자, 여기에 지금 여기에 이 모서리 지금 평행한 거 지금 고르신 건데 여기는 속하니까 이거 고르시면 안 되는 거고 여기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거 요쪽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AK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직선 CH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저기죠. IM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BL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FN 이렇게 되시나? 요렇게 지금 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초록색 5개, 여기 빨간색 5개 이렇게 해서 총 몇 개가 되신가? 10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전개도하고 겨냥도를 보는 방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두 가지를 좀 제시를 하는데, 물론 요렇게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건 보기 편한 방식이야. 되게 보기 편한 방식이라 두 가지를 좀 유념하시면 되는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 위에 이렇게 표시된 거죠. 여기 위에 있는 거. 처음에 이게 세팅을 하실 때 이게 지금 바깥에서 안쪽으로 잘린 거야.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지금 안쪽으로 지금 잘린다고 생각해서 펼친다고 생각하면 여기 지금 가운데 있는 요 면 있죠. 요 면. 요 면을 이렇게 뒤로 세팅하시면 돼요. 뒤로. 여기에다가 겨냥도에서. 그럼 순서대로 그냥 N, 그 다음에 C, F, K 이렇게죠. 특별하게 언급한 게 없으면 이렇게 지금 하시면 되는 거고, 펼친다고 생각해서요. 뒤에 쪽에서 앞에 쪽으로 이제 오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되시는 건데, 위에 있는 거는 위에 있는 면은 밑면이 원래 사실 두 개인데 그냥 편의상 위에하고 밑에라고 보시면 위아래로 펼친다면 옆으로 펼쳤다고 생각하시면 이 친구가 위에 있는 요 꼭지점들은 전부 다 어떤가? 위에 다 표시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꼭지점들은 전부 다 어때? 밑에 이렇게 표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시냐면 원래는 이게 그냥 A라고 한번 해볼게. A 쪽에서 N 쪽으로 지금 잘랐어요. 그러면 A 쪽에서 시작해서 N 쪽으로 이렇게 잘랐단 말이야. 그러면 잘리기 시작한 쪽은 벌어지게 되는 거고, 이 잘림을 당한 쪽은 어떻게 했어요? 움직이지 않죠. 전개도상 펼쳐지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르기 시작한 부분이 펼쳐지는 부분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가 지금 서로 맞닿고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한 칸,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요거하고 요거는 원래 같은 거야. 같은 거였는데 따로따로 펼쳐지면서 분리가 되다 보니까 전개도상에서는 이제 별도의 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때요? 겨냥도상에서는 같은 점이다. 즉 포개지는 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원래는 같은 꼭지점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첫 번째는 위에 있는 건 위에 찍히고 밑에 있는 건 밑에 찍히는 게 이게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게 칸수를 세보시면 칸수. 한 칸 떨어진 거 반대편으로 한 칸 떨어진 거 똑같다는 거야. 마찬가지. 요것도 이렇게 잘림을 이렇게 당한 쪽이죠. 그러면 요거 한 칸, 요거 한 칸이니까 L하고 M, J구나. L하고 J 있지. 이 L하고 J가 같은 꼭지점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게 한 칸, 여기 두 칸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한 칸, 두 칸 이렇게죠. 얘하고 얘가 지금 같은 꼭지점이야. 그럼 이거 세 개가 동시에 어떻게 했어요? 같은 꼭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를 이렇게 설정하실 때 M도 설정, M 여기다 가로치고 이것도 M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도 된다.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거 K야, K. 근데 K인데 어떻게 지금 자른 거면 이렇게 자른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자르다 보니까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이 L도 되는 거고 J도 되는 거야. 요게 L도 되는 거고 요게 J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위에 있는 거 다 세팅했죠? 끝난 거야. 밑에 있는 거만 합니다. 밑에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 자를 때 지금 어느 쪽으로 잘랐냐면 이런 식으로 지금 자른 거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자른 거지. 그럼 실제로는 요렇게 자른 거야. 요 방향으로 자른 거야. 요 방향으로. 그럼 여기 있는 거, 요 친구는 여기 B가 되는 거야. 근데 이거 B인 거 이거 확실하십니까? 여기가 B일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보시면 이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같이 보신 거야. 요건 칸수 세는 거였고 요건 어떻게? 위아래 개념이었죠? A점 밑에 뭐가 있어? B점 있으니까 당연히 요것도 맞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B점인데 B점 세실 때 요거 한 칸, 요거 한 칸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두 칸이고 요렇게 지금 두 칸이 된 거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H도 같이 쓰셔야 돼. D도 되는 거고 H도 되는 거고. 당연히 I 밑에 보면 H가 있으니까 I 밑에 H 딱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칸수 세야 돼. 요거는 위아래 개념 볼 수가 없죠. 요거는 여기 중간에 이게 껴있으니까 여기 있는 두 개의 점하고 여기 있는 두 개의 점은 위아래 개념을 볼 수가 없어요. 칸수를 세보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세팅 가능하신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요거죠. 요렇게 되신가요? 이렇게. 자, 여기도 보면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이 계죠. 그럼 얘하고 얘가 어떻게 같은 점이었다. 그래서 여기 G가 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E가 된 거죠. 반대로 써도 괜찮아요. 여기 E를 먼저 적고 그 다음에 G를 나중에 적고 해도 괜찮아요. 자, 이것도 위아래 개념을 보시면 되는데 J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여기 지금 G가 있으니까 J 밑에 보면 여기 G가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확인되신다. 자, 문제에서는 지금 어떻게 그어져 있냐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자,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 자, B에서 여기 N 이렇게 있죠. B에서 N. 자, B에서 N. B는 여기죠. B에서 N 이렇게 지금 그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M에서 K죠. M에서 K. M 여기 있잖아. 자, M에서 K 이렇게. K는 여기 있죠. 위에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만나지도 않죠. 이거는 옆면이고 요거는 위에 있는 면이야. 그래서 만나지가 않아. 만나지가 않아. 그 다음에 어떻게 인가? 요것도 평행하지도 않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무슨 위치에 있는가? 꼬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네, 지금 요렇게 지금 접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요 꼭지점하고 이제 요 꼭지점하고 요 꼭지점하고 만나죠. 얘하고 얘하고 지금 만날 거고, 마찬가지 접게 오면 얘하고 얘하고 또 만나니까 요게 지금 다 같은 꼭지점으로 지금 편성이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전부 다 직각으로 만나죠. 지금 얘가 지금 직각이니까. 그럼 바닥면이 지금 직각이니까 여기를 갖다 B라고 놓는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E가 되고 여기가 지금 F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사실은 요 B점하고 A점하고 C점 어떻게 해요? 요게 지금 다 같은 꼭지점, 맞물리는 꼭지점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A하고 지금 여기 쭉 하고 A하고 여기가 지금 또 직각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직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하고 여기죠. B하고 D하고 여기 C가 되죠. 여기도 지금 직각이 된 거니까 여기도 지금 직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F하고 요 C하고 요게 지금 직각이 된 거고, 마찬가지 여기가 지금 D라 그러면 여기가 지금 A죠. A하고 지금 D하고 얘하고도 마찬가지. 이것도 지금 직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요 바닥 있는 거 요것도 지금 직각이 되죠. 그래서 다 세팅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자, 문제에서 지금 요청한 거는 여기 B하고 E하고 F 이렇게죠. B하고 E하고 F. 요 바닥에 있는 거야, 여기. 요거 지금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지금 서로 같아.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직각이다 보니까 요게 지금 겨냥도로 그려서 그렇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면을 지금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하고 수직인 면의 개수 이렇게 했네. 자, 수직인 면 이렇게 했으면 여기 지금, 자, 여기 지금 삼각형으로 그리자. 자, D하고 B하고 F 있죠. 여기에 지금 속한 요 앞에 있는 면 이렇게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 뒤에 있는 거, 요 모서리하고 지금 속한 거 있죠. 여기 보면 D하고 그 다음에 B하고 E하고 얘가 지금 수직이 된다. 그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총 몇 가지가 되냐면 두 가지 이렇게 되겠죠. 객관식이니까 2번 이렇게 되시겠네. 네, 지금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건 뭐냐면 뭐 두 개의 직선이 됐든 두 개의 평면이 됐든 어쨌든 하나로만 정해, 한 가지 경우로만 이제 정의가 돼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두 개나 세 개, 뭐 하여튼 여러 개, 두 개 이상 여러 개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건 이제 곤란해라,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여러분이 이제 이런 걸 판단하실 때 보면은 물론 모든 교과서에는 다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눈에 보기 좋으라고 다 뭐 예를 들면 수직관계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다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육면체를 그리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정육면체라는 도형 자체가 우리가 친숙하기도 하거니와, 자, 평행한 관계, 그 다음에 수직인 관계, 꼬인위치, 뭐 기타 등등을 다 이렇게 다 설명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기역에 한번 보시면 한 평면도 뭐냐면 여러분 보기 좋은 거 주로 이렇게 바닥면이 이게 보기가 좋죠. 이게 밑에 이렇게 깔아놔야 직선을 이렇게 세우거나 눕혔을 때 평행인 관계나 수직인 관계를 판단하기 좋겠죠. 자, 요 한 평면하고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이 계세요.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 예를 들어서 평행하다 그러면은 여기도 얘하고 얘가 평행하죠. 얘도 마찬가지. 여기하고 여기도 지금 평행하죠. 이렇게 이렇게 각각 평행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평행하고 얘하고 얘가 지금 평행하죠. 그럼 얘는 어때? 방금 전에 요 직선끼리는 안 만났지만 어때요? 요 방금 전에 요 직선끼리는 요 지금은 만나죠. 벌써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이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로만 지금 정해지지 않는다는 뜻이야. 아, 이거 이외에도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도 마찬가지. 얘하고 얘도 역시나 평행하죠. 그러면 수직으로 만날 수도 있는 거지만 수직이 아닌 상태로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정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하여튼 여러 가지가 돼. 그래서 요거 지금 하나 고르시는 거고. 자, 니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뭐 정육면체 이렇게 하나 그리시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그리시고, 자, 그 다음에 항상 보면 이제 내가 이제 보기 편한 거 바닥에다 여기 하나 깔자. 자, 한 평면 이렇게 세팅했고, 한 평면에 지금 수직인 거니까 적당히 여러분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수직인 거 마찬가지. 다른 거라고 했으니까 이쪽에다 수직인 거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각각 지금 수직이 되다 보면 얘도 직각이고 얘도 직각이야. 그럼 얘가 지금 어떻게 되시냐 그러면 이게 지금 관통선 역할을 지금 하게 되는 거니까 얘가 마찬가지. 평행인 거밖에 없죠. 그냥 직관적으로 보시면 돼. 꼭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그런 거고, 뭐 정육면체에서 이 모서리가 지금 평행이라는 건 다 초등학교 때 배운 거니까 그냥 여러분이 판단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건 지금 하나로만 지금 정해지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고르시면 안 되겠어요. 여러 개 되는 거죠. 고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한 직선과 평행한 서로 다른 두 평면 이렇게 됐어요.
한 직선과 평행이야. 그럼 직선도 여러분이 뭐 적당한 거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시겠어요. 한 직선하고 지금 현재 평행해야 되는 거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가 되겠죠. 자, 요거하고 지금 평행이야. 자, 요거하고 지금 평행인 거니까 뭐 요렇게 지금 놓으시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다 쌓기나무를 지금 공부해 봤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역을 지금 포함하고 있잖아. 그럼 포함하지 않기 위해서 요 한 칸을 지금 더 그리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그럼 얘하고 지금 평행한 게 또 어떻게인가? 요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평행이지. 그럼 여기하고 여기 평행, 여기하고 지금 여기 평행이니까 얘하고 얘가 지금 무슨 관계인가? 평행한 관계, 요렇게 지금 되시겠죠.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자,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을 때 이 두 평면의 관계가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지만 만날 수도 있어요. 자, 색깔 한번 다르게 한번 해볼게. 여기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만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왜 가능하냐 그러면은 이 파란색 여기 한번 봐요. 여기 이 파란색. 자, 이 파란색 모서리하고 연두색하고 평행하죠. 근데 마찬가지 이 파란색하고 여기 뭐 하는가? 이 뒤에 있는 면하고 여기하고 이제 또 평행하는가? 둘 다 지금 각각 평행하지만 얘가 어떻게 돼? 만나죠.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지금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지금 하나로 정해지진 않죠. 이것도 뭐 보는 방법 편해. 이 모서리가 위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밑에랑 평행한 거고, 앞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뒤에랑 지금 평행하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리을이에요. 리을. 자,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각각 포함하는 두 평면, 각각을 포함한대. 꼬인 위치에 포함하는 걸 각각을 포함한대. 이거는 뭐 딱 봐도 지금 여러 개가 되겠죠. 왜냐면 같은 모서리를 본다 하더라도 이 모서리가 이제 위에 있는 면에 포함되냐 앞에 있는 면에 포함되냐 이게 다 중첩되기 때문에 중첩. 그래서 중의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요건 이제 여러 개가 될 수밖에 없는데 잘 봐봐. 꼬인 위치 적당히 하나 그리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나 그리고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잘 봐봐. 두 개만 한번 해볼게. 여러 개가 나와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그럼 첫 번째 봐봐요. 요 위에 있는 면에 포함된 거야. 요렇게 요렇게 지금 포함되어 있는 모서리라고 지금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포함됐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앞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모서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첫 번째 모서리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요것도 마찬가지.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이렇게 포함됐다 보니 3번이라고 해볼게. 뒤에 있는 거 포함됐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니면 어떻게인가? 여기도 옆에 오른쪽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수도 있죠. 그럼 벌써 이거 경우의 수가 이거 두 가지. 요렇게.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여기 뒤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이렇게 되는 거니까 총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된가? 이것만 봐도 네 가지죠. 그럼 적당히 하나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위에 있는 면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면. 요건 지금 교선이 생기죠. 한 직선에서 만난다. 두 평면이. 그런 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앞에 있는 거. 요걸로 지금 봤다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뒤에 있는 거.
평행인 관계도 있잖아. 만나는 것도 있고 평행인 것도 있고. 벌써 두 가지 이상이죠. 근데 총 네 가지가 나와, 네 가지. 그래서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도 지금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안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안 되는 거 지금 세 개 다 찾았죠. 객관식이니까 몇 번이라고 하시면 돼요? 4번이고 기역하고 디귿하고 니을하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어요. 수업 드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영상이라서 잠깐 끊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 바로 이어서 수고하시면 되시겠어요.